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요. AC를 긋고 대각선, 그 다음에 DAC의 2등분선이 BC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 합시다. 여기는 70이고 32라고 할 때 요 각을 구해보자. 자, 일단은요, 얘와 얘가 지금 평행이죠. 평행이니까 여기가 30이면 억각으로 여기가 32가 나오죠. 그럼 여기도 32가 나올 거예요. 그럼 요 삼각형은 180이죠. 그럼 요 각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요 각하고 요 각은 또 억각이니까 얘를 구하기만 하면 얘가 자동으로 나오겠죠. 180이니까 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더한 게 180이 돼야 되겠죠. 요거 일단 더해, 요거 180으로 간다는 거예요. 삼각형에서. 일단 요거 더하면 64죠. 64에다 70, 134, 180에서 134 빼주면 6, 7, 46도네요. 여기가 46도 나와야 돼요. 그럼 억각이니까 여기도 46도가 되겠습니다. 46도.